안녕하세요. 세종시 나성동에 있는 나성 오케이부동산 송한섭입니다. 오늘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는데요. 충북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14가구가 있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여기는 다른 다가구 뭐 제가 대전에 소개를 몇 개 드렸는데 거기가 좀 틀린 점이 하나가 있는 게 여기 일반 상업지에 있습니다. 다른 거는 뭐 주거지역에 대부분 있었는데 여기는 상업지에 있다라는 게 다른 다가구 주택하고 좀 틀리고요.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 이 상업지가 제가 봐서는 청주에서 가장 넓은 상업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거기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오늘 물건지 주변에 물건지가 여기에 있는데요. 물건지에서 한 약 반경 한 1km 정도로 보면 관공서들이, 굵직한 관공서들이 있습니다. 청주시청, 그리고 충북도청, 그리고 청원구청까지 이렇게 관공서들이 있고요. 이런 관공서들이 많다라는 얘기는 꽤 많이 원룸 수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공실 우려가 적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청주대학교가 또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약 1km 정도 되는데요. 반경으로 따지면 청주대학교도 있어서 뭐 학교, 관공서가 주변에 있기 때문에 다가구 주택에 대한 수요는 꽤 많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상당공원, 그 충북도청 맞은편 이쪽이 예전에는 청주시 최고의 번화가였었죠. 아마 지금은 이제 다른 쪽으로 이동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예전 번화가가 있다라는 얘기는 주거지역에 대한 요구가 있기 때문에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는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경매 정보지 보시면서 경매 내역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 2021 타경 57809 다가구 주택이고요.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320.9제곱미터 97평입니다. 건물 면적이 759.03제곱미터 229평, 약 230평 보시면 되고요. 강제 경매로 결정이 됐고요. 감정가가 11억 3255만 4,200원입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51%인 5억 7,986만 7천원이고요. 예, 3차까지 유찰이 됐고 이제 4차 진행인데요. 2022년 10월 13일 날 청주지방법원 6계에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매각 토지 건물 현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이제 현재 뭐 대지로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도시지역의 일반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상업지역이 보통 주거지역보다는 토지가가 좀 비싸지요. 그리고 건물 이렇게 내역을 좀 보시면 이렇게 총 4층으로 되어 있고요. 1층은 필로티 출입구 계단실이 있고, 그리고 주차장을 1층에 이제 필로티 형태로 좀 쓰고 계시고요. 2층에 이제 5가구가 있고요. 3층에 5가구, 4층에 4가구 이렇게 해서 총 14가구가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06년 4월 28일이라서 약 이제 17년 차 정도 된 건물입니다. 17년 차 된 거 치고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상태로 보였습니다. 예, 임차인 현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아마 보시면 임차인들께서 대항력들이 대부분 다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대항력이 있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2012년도부터 사셨던 분도 있고, 이제 뭐 2008년도에도 이렇게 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도 임차권을 설정을 또 해놓으신 분들도 꽤 되고요. 다 대항력이 대부분 갖고 있는 이유가 여기 살고 계셨던 분께서 지금 강제 경매를 신청을 한 건데요. 일단 말소 기준 등기일이 2020년 1월 21일입니다. 그래서 가장 말소 기준 등기일이 굉장히 늦죠. 그러는 바람에 대부분 다 대항력을 갖고 있고요. 제가 최저가 기준으로 낙찰을 받았을 때 배당 확인을 좀 해봤는데요. 낙찰자께서 최저가로 현재 최저가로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약 5천만 원 정도 낙찰자가 인수를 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유찰이 더 되고 이제 낮은 금액까지 간다 그러면 낙찰자께서 인수하는 금액이 조금 더 많아질 수도 있겠죠. 다가구 같은 경우는 명도 저항이 좀 많은 편이긴 하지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배당들을 많이 신청을 하셨고, 또 대부분 다 배당을 현재 기준으로, 현재 뭐 최저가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배당을 대부분 받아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명도 저항은 조금 다른 다가구 주택하고 틀리게 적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 방이 총 14개가 있고요. 2006년도에 사용 승인이 돼서 약 이제 17년 차 정도 되는 다가구 주택인데요. 이렇게 1층에는 이렇게 필로티로 돼서 주차장으로 쓰고 계시고요. 주차장이 일단 건축물 대장상으로 보면 옥내 10개, 5개, 1대, 그래서 총 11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가구 주택이 있는 토지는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시면 지금 모텔, 호텔들이 조금 있고요. 토지 면적이 97평이고 건물 면적이 229평, 약 230평 정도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2층에 총 5개 호실이 있고요. 3층에 5개, 4층에 4개 호실이고 401호가 아마 주인 세대처럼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옥상이고요. 주변에 이렇게 숙박시설들이 꽤 좀 보이고 있습니다. 한 3, 4개 정도 옥상에서 보면 보이고 있고요. 건물은 나름 깨끗한 상태로 보이고요. 관리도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 수는 없어서 일단 외관상하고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주변 모습입니다.
우측에는 숙박시설들이고요. 좌측에는 주거시설이 있고 그 상업지, 상가들 조금 있고요. 본 물건과 관련되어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희 나성 OK부동산은 법원에 등록되어 경매 매수대리, 입찰대리 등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전, 세종, 충청권 경공매 절차상 어려운 점이나 경매 물건 관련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 진행사항은 보이는 부동산 경매 사이트에 가시면 보실 수 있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성 OK부동산 송한섭이었습니다.